아, 혹시 이런 사람 못 봤어요? 저 다리 절고?
처음에 저 청포살이 나는 필리핀 사람인 줄 알았지 뭐.
예. 아, 그래요?
여기 필리핀 사람이 하도 많으니까
예, 필리핀 많아요?
뭐 이사로 봤지 뭐 차로 이렇게 지나가면서 봤을 게 누가 그러는 게 저 이 안에 따고 이 일로 들어가 봤으면 좋겠다고 돼요.
어디요?
저 안에 저기 아이 사 뭐요 아이씨라고 쓴 데 있잖아. 저기 저렇게.
예.
다리 아래 설치된 비상문. 혹시나 잠을 청하기 위해 이 안으로 들어간 걸까요? 문을 열고 들어가 봤지만 먼지 쌓인 호스들만 엉켜 있을 뿐 텅 비어 있었습니다.
여기에 그 청포리인데, 여기서 만나는 지점 있잖아요, 여기.
네. 네네네.
이 부분.
아, 끝에 나가서 만나는, 네네.
만나는 부분. 목에 있는 CCTV를 확인하는 거. 그럼 양쪽에 목에 CCTV 없다면 결국 이 안에 있는 거잖아요.
이제 수변 공원길이 연결된 양쪽 마을 CCTV를 확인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생태공원인 이곳엔 사람들의 출입도 잦습니다.
등산하신 분들 많아요.
아, 등산 많아요?
예, 예.
산책하시는 분들, 네네.
다리 밑에 차들이 외지에서도 많이 와요?
그리고 낚시한다든지 황산대교 아래쪽.
어디? 그 이제 낚시한다는 그 다리 밑에?
많이는 안 오고요.
예.
그냥 와요. 오기는 와요.
그 당일날 차들 번호를 전부 확인해야 돼요.
누군가에 의해 마을에서 벗어났을 확률도 배제할 순 없습니다.
실종자 이후 마을에 사람 없어 했잖아요. 혹시
거기 임천?
이분 보신 적 없어요? 임천?
이분 가고 나서 비가 엄청 왔잖아요. 바로.
비가 많이 왔어요?
예. 그래서 우달이 그랬었어. 아이고 어디에서 발 헛디뎠으면 그 물에 흠질러 나가서도 모르겠다고.
폭우가 내리면서 불어났다는 하천, 늦어진 초동 대처로 수사 범위는 이제 광범위해졌습니다.
지금 세 가지 방법을 두고 있는 게, 하나는 그 길목의 CCTV를 분석을 하고 나왔는지 여부, 또 하나는 누군가의 차에 태워서 데리고 나갔는지, 마지막으로 나오지 못했다면 이 안에 어딘가에 쓰러져 있지 않겠나라는 그런 가능성을 갖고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어떤 그 우리가 쉽게 찾을 수 있는 분도 찾기 힘들고요. 그 실종과 시간은 생명과 직결돼 있거든요. 실종 시간부터 48시간 안에 찾아야만 대부분 찾는다. 그렇지 않으면 장기화되거나 찾기가 어렵다고 판단하는 거죠.
영식 씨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특히 그를 40년간 자식처럼 돌보던 형수는 매일이 지옥 같습니다.
그 몇 분 사이에도 그걸 놓칠 수 있고 이런 거구나. 이런 거구나. 진짜 저는 저한테 이런 게 저한테 닥치리라는 생각도 안 해봤어요. 지금 우리 대리님은 40년 동안 하루도 헤어져 본 적이 없어요. 티셔츠를 입어도 앞에가 어딘지 뒤가 어딘지 몰라요.
그렇게 해서 다 입혀놔야 되고, 그렇게 해서 40년을 키워놨는데 끝이 이거라 너무 막막해요. 지금 막막해요. 그래서 보호하시는 분이 어떤 분인지 몰라도 저 대신 고생 많으신 그분한테 제가 꼭 은혜 갚을게요. 이름을 물어보면 영식이라고 틀림없이 대답할 거예요. 그러니까 길에서 혹시라도 이렇게 만나서 데리고 보호하고 있다면 이름 좀 한번 다시 물어봐서 영식이라고 그러면 꼭 연락 좀 주세요. 그러면 죽을 때까지 은혜 갚을게요.
삼촌을 잃은 충격에 아버지마저 뇌졸중으로 쓰러진 상태입니다.
전 삼촌도 찾아야 되지만 삼촌을 못 찾음으로 인해서 엄마 아빠가 살 수가 없어요. 그러면 저는 진짜 저희 가정이 무너지는 거거든요. 누구나 다 그런 말 했던 것 같아요. 다 이런 일이 닥쳤던 분들 모두가 나한테는 안 일어날 줄 알았어 라고. 저도 안 일어날 줄 알았거든요. 병력이 부족하면 가족들이 직접 찾을 수 있게라도 뭔가 매뉴얼화된 선진국처럼 그런 것들이 좀 제도화 개선이 되어야 대한민국의 파탄나는 가정들이 조금이라도 줄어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매년 실종 신고자 수만도 10만여 명. 지난해 총 1,322명이 미발견된 상태입니다. 이제 실종은 대책 마련이 시급한 사회 문제라 할 수 있습니다. 2년째 남편을 찾고 있다는 장성희 씨.
아주머니, 이거 치매 환자인데 여기 오봉산에서 잊어버렸는데 한번 읽어보시고 신고 좀 해주세요. 예, 좀 부탁드릴게요. 그때 한번 잊어버렸다고 여기 오봉산에서 현수.
아직 못 찾았는가 봐.
예, 예.
언제 한참 됐는데.
한참 됐어요. 예. 여기 오봉산에서 잊어버려가지고 아직도
동네 사람들이 모두 알 정도로 그녀는 2년간 치매 남편을 찾는 일에 매달렸습니다.
친구분들이 직접 막 차로도 찾으러 다니고 오토바이 타고 다니고 현수막도 다 각자 이만큼씩 가져가 갖고 다 돌리고 그 태양빛에 돌리고.
혹시 연락 오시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건 없었어요. 없어요. 전혀 없었어요.
사건 당시 도로 건너편의 CCTV에 산책로 입구 계단을 오르는 남편의 모습이 담겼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10년간 매일 오르던 산책길이었습니다.
항상 다닐 때도 내가 같이 다닐 때도 흙길로 올라가 내려올 때는 똑바로 내려오고 이랬었거든요. 그랬는데 고길밖에는 자기가 안 가. 딴 데로는 가지를 않아요.
치매 환자였지만 일상생활이 가능했던 남편은 혼자서 운동을 다닐 정도로 익숙한 길이었습니다. 도대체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수색은 몇 번 했어요. 수색은. 제가 알기로 그 수색 견 가지고도 두 번인가 하고 인력 동원해 가지고도 하고, 그리고 그게 이제 기간이 일주일 넘어서 뭐 열흘 뭐 이 정도 돼서 그렇게 했을 거예요.
경제적 능력을 상실한 남편 대신 일을 해야 했던 장성희 씨. 출근할 때면 전화로 남편의 동선을 체크해 왔는데요. 그날따라 남편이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가까운 친구 전화번호, 주소, 뭐 자기 생년월일 뭐 이런 거는 다 기억을 하고 했으니까, 뭐 치매가 심하면 자기 동호수도 안만 가르쳐줘도 모르잖아, 그죠? 그러니까는 계속 붙어갖고 내가 있어갖고 될 형편도 아니고, 또 그만큼 중증도 아니었고.
이렇게 증발하듯이 사라질 남편이 아니었습니다. 찾고 싶어도 찾을 수 없는 이 답답함을 어디에 하소연해야 할지 그녀는 지금의 현실이 원망스럽습니다. 50대 젊은 나이에 뇌졸중으로 쓰러졌던 남편. 아내의 노력 덕분에 점차 건강해졌었습니다.
한다고 안 하면은 집에 있으면 몸이 더 굳어질까 봐 그대로 다 모임 같은 것도 유지를 했었거든요.
언젠가 좋아질 거라는 믿음으로 재활에 매진했지만 남편은 뇌졸중 후유증인 혈관성 치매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고생시킨다고. 맨날 뭐 네가 시집을 잘못 왔어 고생한다고 그렇게 얘기했죠.
투병 중에도 고생하는 아내를 걱정해준 자상한 남편이었습니다. 아내는 지금도 남편이 곧 돌아올 것만 같습니다.
이 색 조끼를 입고 나갔었어요. 그때 그 당시 나갈 때 조끼. 집에 이런 수건들을 많이 자기가 있었어요.
그 당시 휴대폰을 들고 나갔던 남편. 그녀는 휴대폰 위치 추적에 대한 아쉬움이 가장 큽니다.
휴대폰 위치 추적을 빨리 하고 휴대폰 어디 떨어져가 있으면 이 사람이 분명히 누구한테 끌려가는 게 맞을 거고, 어? 아니면은 그 휴대폰만 찾아서도 그 자리에 쓰러져 있는지 아니면 뭐 자기 뭐 물건들을 떨어뜨리고 어디로 가는 경로를 찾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휴대폰이 있다든가 뭐 이 세상에 이런 일이 어떻게 있나 싶죠.
지금 이 눈에 너무 생생하게 밟혔어.
제발 좀 어느 곳인가 큰 고난 당하지 않고 이따가 누군가가 좀 구제해줘가지고 집으로 돌려보내줬으면 좋겠어요, 진짜.
그녀는 남편을 다시 찾을 수 있다는 희망을 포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고령화 시대가 되면서 최근 치매 실종자 신고수 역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골든타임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졌는데요. 하지만 성인 실종의 경우 제대로 보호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들이 실종된 지 16년, 당시 아들 인성 씨의 나이는 30살이었습니다.
남자니까 뭐 친구네 가서 있겠지. 이제 안 돼 가서 걔 소지품을 보니까 벌써 뭐 집이 이제 보니까 면허 취소됐지, 카드빚이 이렇게 이렇게 이제 산더미 같이.
다 놓고 나가.
뒤늦게 발견된 아들의 카드빚. 대학 시절 선배를 따라 다단계 업체에 속아 빚을 지게 됐다는 인성 씨. 부모님에게 미안한 마음에 사실을 숨겨왔다는데요. 500만 원이던 빚은 점점 늘어나고 말았습니다.
범죄에 의해서 죽었는지, 그렇지 않으면 이제 스스로 이 세상 살아서 뭐하냐 자살했는지 알 수가 없어요.
만약 휴대전화 추적만이라도 해줬더라면 16년간 이별하는 일은 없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애들 같아요.
계속 전화를 하니까 그냥 수신만 가는 거야. 한 달 동안, 두 달 동안 갔죠, 계속. 그때 안 해줘서 못 온 거야.
그것도 저희 안 해준다며. 무슨 사건이 났어야 해주지 안 해준대. 그때는.
성인 뭐 이제 핸드폰 조사해달라고 하면 안 된 거예요. 안 해주는 거예요, 무조건.
성인이라 안 된다.
화를 내보고 막 폭발시켜버리는 생각도 들고 했었죠.
안 해.
경찰의 도움을 받으려 했지만 성인 남성이기에 가출인 신고만 접수됐습니다. 휴대전화 위치 추적 역시 할 수 없었죠. 결국 5년 만에 실종 선고를 받았습니다.
정리해서 어디 살았다는 것만, 그것만이라도 알고 내 이 세상 끝 죽었으면 제일 그게 한이요.
매해 6만여 건의 성인 실종 신고가 발생하고 미발견자도 3천 명이 넘지만 실종보호지원법은 현재 18세 미만에만 적용됩니다.
그런데 이제 성인의 경우에는 이것이 뭐 실종인지 가출인지도 불분명할 뿐만 아니라 설사 실종 신고가 됐다 하더라도 일단은 범죄 혐의가 있지 않으면, 그러니까 범죄의 혐의가 있으면 바로 수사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바로 실종자를 찾는 그런 어떤 시스템은 아직 없습니다.
아이나 청소년이나 성인이나 똑같이 실종되면 수사를 해야 되고 찾아야 되거든요. 실종은 생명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나이 제한이 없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너무 경시하고 있는 거죠. 법률도 없다는 게 아이러니한 일이죠.
손항배 씨는 요즘 다시 전단지를 들고 거리로 나서고 있습니다. 아들이 자주 왔었다는 번화가, 혹시라도 제보자가 있을까 싶어서입니다. 그러나 전단지를 받아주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찌는 듯한 폭염에 사람들의 무관심까지 겹쳐지면서 그는 또 다른 좌절감을 맛봅니다. 실종에 대한 공감 문화가 없다 보니 누구도 관심을 기울여주지 않습니다.
내 속 타는 마음은 너무 안 알아주잖아요. 그렇잖아요. 나만 미친 그 자각지심이 들죠.
때론 잘못된 관심이 실종자 가족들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는데요. 특히 익명의 무차별적인 악성 댓글이 가족을 괴롭힙니다. 삼촌을 잃어버린 아롱 씨도 악성 댓글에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최우선적 주위 가족부터 수사하는 게 맞다 막 이런 거는 뭐 스스로 살아갈 능력 안 되면 빨리 죽기를, 익명으로 된 것들은 좀 상처되는 앞뒤 상황 알지도 못하면서 좀 마음 아프게 글을 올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보호자 입장으로서는 찾는 과정에서 계속 저희는 많이 알리고 싶은데 이게 그 상처가 또 스트레스로 고스란히 오다 보니까 이렇게 한들 삼촌이 찾아질까? 그냥 이렇게 하지 말고 언론에 알리지 말고 그냥 뒤에서 찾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지적장애 치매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가장 어려운 게 가족이에요. 우리가 지적장애 치매 어르신들을 그 보호자가 실종돼 신고하면 많은 분들이 아니 가족은 뭐 했냐 이런 비난을 합니다. 함부로 이렇게 댓글을 달고. 근데 그러면 절대 안 되죠. 왜냐하면은 지금은 사회 문제거든요. 지금까지는 가족 책임, 가족이 다 책임져라. 감시도 가족, 보호도 가족, 모든 게 가족에게 돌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문제는 이제 앞으로는 가족에게 돌릴 게 아니라 사회에서 책임을 져야 됩니다.